로티 로티 로티프렌즈.
으악! 내 빤스가 없어졌어! 로티, 내 빤스 못 봤어?
응? 못 봤는데?
도깨비 빤스는 튼튼해요. 질기고도 튼튼해요. 호랑이 가죽으로 만들었어요. 이천 년 입어도 까딱없어요. 도깨비 빤스는 더러워요. 냄새나요. 더러워요. 호랑이 가죽으로 만들었어요. 이천 년 동안이나 안 빨았어요.
도레미파파파파파.
도깨비 빠빠빠빠 빤스.
도레미파파파파파.
도깨비 빠빠빠빠 빤스.
도깨비 빤스는 튼튼해요. 질기고도 튼튼해요. 호랑이 가죽으로 만들었어요. 이천 년 입어도 까딱없어요. 도깨비 빤스는 더러워요. 냄새나요. 더러워요. 호랑이 가죽으로 만들었어요. 이천 년 동안이나 안 빨았대요. 도레미파파파파파.
도깨비 빠빠빠빠 빤스.
도레미파파파파파.
도깨비 빠빠빠빠 빤스. 내 빤스 돌려줘!
구독 버튼을 꼭 눌러줘.